수월궁 하면 사업이죠? 사업하면 수월궁이고, 지금 잘 되시는 분들 왜 잘 되는지 알아요? 다 우리 집에 왔다 갔거든. 여기 뒤에 저도 다 사업이고 장사하시는 분들이에요. 여기 어디? 청주. 그리고 수월궁. 나는 사업 잘 되게 해주는 무당이에요. 언제든 찾아오세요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청주 수월궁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자, 오늘 찍을 컨텐츠 선생님 10월달 띠별 운세인데요.
네. 네.
그 중에서도 양띠입니다.
수월궁이 보고 싶다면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양띠. 양띠들 내가 볼 적에는 계미생에 특히나 23살 이 친구들 나 안 하려고 했는데 해줘야겠어. 왜 그러냐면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요. 시험이나 면접, 이직 이런 거 관련해서 많이 뜨네요. 근데 이 친구들요, 하세요. 노력하셨던 분들 분명히 빛 볼 겁니다. 빛 볼 거고요. 다만 이 계미생의 23세 친구들 어떻게 보면 운때가 막 명확하게 들어오는 시기는 아니에요. 그러다 보니까 뭐 어느 정도 좀 공덕을 쌓는다, 기도하는 걸 공덕을 쌓는다라고 하거든요. 그런 공덕을 좀 쌓아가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제가 볼 적에는. 그렇기 때문에 계미생의 23세 친구들 내가 노력을 이만큼 했으면 그만큼의 빛을 볼 수 있는 시기이니까 분명히 도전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의견입니다. 패스! 그리고 91년생의 신미생 35세 분들, 이분들요, 나는 흙, 나무 이런 것들이 많이 보여요. 이렇다라는 거는 건설, 건축, 뭐 인테리어, 부동산이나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종사하시는 분들, 이분들 같은 경우에 제가 볼 적에는 상가집이나 뭐 이런 데는 웬만하면 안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. 혹은 이사를 하는데 내가 장례식장 근처로 이사를 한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의 이동은 별로 좋지가 못하다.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상가집은 조금 피하시는 게 좋겠다. 왜 그러냐면 상문이 들게 되면 안 그래도 지금 신미생 35세 분들 내가 볼 때는 삼재바람 조금 때려 맞는 것 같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일이 좀 잘 안 풀려. 내가 볼 때 안 풀렸고, 근데 여기서 상가집까지 갔다 오면 솔직히 말해서 양력 10월달 죽어라 죽어라 하는 운세예요. 그러니 신미생의 35세 분들 조금만 버텨라. 내가 볼 적에는 양력 10월달에 35세 분들은 문서 계약 같은 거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. 거래처와의 뭐 계약이나 이런 부분들 나한테 금전이 조금 들어오는 수가 분명히 있지만 이 35세 분들 같은 경우 문서도 조금 잘 따져보고 잡아가야 될 것 같아요. 왜 그러냐면 어떤 문서는 나한테 득이 될 수 있지만 어떤 문서는 그게 실이 될 수도 있다라고 보여지니까 웬만하면 조심하시고, 내 주변에 그래도 조금 귀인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성별은 남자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. 여자분한테는 남자가 될 수 있겠고 남자분한테도 남자가 되겠다. 그러니 양력 10월 달에는 그런 부분들을 조금 따라가는 것도 나쁘지는 않겠습니다. 그리고 정치 쪽으로는 웬만하면 바라보지 마세요. 왜 정치가 떴는지는 나도 모르겠어. 근데 바라보지 말래요. 돈 들어온대. 그리고 79년에 기미생 47세 분들, 이분들 있잖아요.
좀 머리 아프다. 머리 아팠고. 근데 양력 10월 달서부터 어떻게 보면 사람이 조금 들어오겠습니다. 사람이 조금 들어오는데 이 사람들이 나한테 큰 도움이 되는 건 아니에요. 큰 도움이 되는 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 사람들로 인하여금 내가 차근차근히 쌓아나갈 수 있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다라고 보여지니까 기미생의 47세 분들 주변에 누군가가 들어온다면 그런 부분들을 좀 잡아가세요. 그리고 양력 10월 달서부터 기미생의 47세 분들 타지로의 뭔가 사업의 확장이나 장사의 뭐 확장을 한다거나 뭐 아니면은 뭐 해외로 사업적으로 장사 쪽으로 뭐 이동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다녀올 일이 있다거나 하시는 분들 조금 기대해 보셔도 되겠습니다. 주변에서 누군가 투자를 해준다거나 주변에서 누군가 뒷받침을 해줄 수 있는 부분들도 분명히 있어 보이기 때문에 열심히 좀 움직여 보셨으면 좋겠고, 특히나 쇠를 가지고 움직인다거나 아니면 뭐 공장 관련해서 움직이시는 분들, 뭔가를 제조를 하고 생산을 하시는 분들, 이런 분들도 제가 볼 적에는 나쁘지는 않겠다라고 보여지니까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그 운대 조금 잡아가셨으면 좋겠어요. 지금까지 많이 삐그덕삐그덕 했는데 괜찮습니다. 양력 10월 달서부터는 조금 잡아가 보세요. 패스! 그리고 67년 정미생의 59세 분들, 이분들 있잖아요. 먹는 거 조심하래요. 양력 10월 달에 소화기 쪽으로 조금 약하게 들어오는 수가 분명히 있어 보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 체하거나 아니면은 뭐 위염이라던가 뭐 위궤양이라던가 위, 간 쪽으로 조금 조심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음식 조심하라는 이야기 나온 김에 뭐 한 가지 더 덧붙여 드리자면 사업하고 장사하고 영업하시는 분들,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거래처와의 식사 자리나 술자리에서는 웬만하면 말을 조금 아끼시는 게 좋지 않을까. 왜 그러냐면 내가 식사 자리나 술자리에서 뭔가 실수가 조금 있을 수 있겠다. 그렇기 때문에 내가 10마디 할 거 한마디만 하고 지나가라. 우리 할머니 그러시네요. 그렇기 때문에 정미생의 59세 분들 웬만하면 식사 자리나 술자리에서 10마디 할 거 한마디만 하시고, 어떻게 보면 내가 조금 억울하고 서럽고 하는 일들 생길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 조금 조심해서 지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
네, 알겠습니다. 선생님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